네, 고등부 친구들 안녕하세요. 또 유튜브를 통해서 영상을 보고 있는 친구들 안녕하세요. 그리고 여러 선생님들, 그리고 학부모님들, 그리고 남타코팀 팀원님들 안녕하세요. 오늘도 역시 우리 말씀 묵상 우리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20번째 시간 마태복음 5장 13절에서 20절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3장 3절에 20절 말씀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다. 만일 소금이 그 맛을 잃으면 무엇으로 짜게 하겠느냐? 그것은 더 이상 아무 쓸모가 없으므로 밖에 버려져 사람들에게 짓밟힐 뿐이다. 너희는 세상의 빛이다. 산 위에 있는 성읍은 숨겨질 수 없다. 사람들은 등불을 켜서 그것을 말 아래 두지 않고 등잔 위에 둔다. 그래야 등불이 집안에 있는 모든 이들에게 비치게 된다. 이와 같이 너희 빛을 사람들 앞에 비추어서 그들이 너희 선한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 내가 율법이나 선지자를 폐하러 온 줄로 생각하지 마라. 내가 폐하러 온 것이 아니라 성취하러 왔다. 내가 진정으로 너희에게 말하노니 하늘과 땅이 없어지기 전에는 모든 것이 이루어지기까지 율법의 한 점 한 획도 결코 없어지지 않을 것이다. 그러므로 누구든지 이 계명들 가운데 가장 작은 것 하나라도 버리고 사람들을 그렇게 가르치는 자는 하늘나라에서 가장 작다고 불릴 것이다. 그러나 누구든지 그것을 행하고 또한 가르치는 자는 하늘나라에서 크다고 불릴 것이다. 내가 너희에게 말한다. 너희가 만일 너희 의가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의 의보다 낫지 않으면 결코 하늘나라에 들어가지 못할 것이다. 아멘. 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말씀은 지난 시간에 이어서 마찬가지로 그 산상수훈의 이야기, 산상수훈의 예수님의 교훈 중에 여러 교훈 중에 하나입니다. 특별히 오늘 말씀에서는 빛과 소금에 대한 것에 대해서 얘기하고 율법에 관해서 얘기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빛과 소금의 역할을 잘 감당하라는 것은 음식 안에서 소금은 소량 들어가지만 거창하게 표현해서 바다 안에 소금은 3%밖에 들어가 있지 않지만 바닷물 전체를 짜게 하는 역할은 바로 그 3%의 소금이 하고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이 소금은 그렇게 어마어마한, 조그마한 양이라도 어마어마한 일을 한다는 거죠. 근데 그 소금이 맛을 잃으면 어떤 것을 할 수 있겠냐라는 거죠. 또 무엇으로 짜게 할 수 있냐라는 거죠. 아무것도 소용이 없어지는 거죠. 소금이 맛을 잃으면 그저 버림받게 될 거라는 거죠. 이 땅 가운데 그리스도인들도 적은 양이지만 그 조그만 있는 양이 이 세상 가운데 그렇게 그리스도인의 삶의 모습을 보여주라는 거죠.
3%의 소금이 온 바닷물을 짜게 하듯이 이 땅 가운데 뭐 그리스도인이 15%, 15%, 12% 그 정도 있는데 그 정도 되는 양이면 충분히 이 세상을 의로운 세상으로 바꿀 수 있다라는 그런 이론적인 접근인 거죠. 마찬가지로 빛도 마찬가지예요. 세상을 밝게 하는 건데 빛을 감추는 것이 아니라 드러내서 밝게 드러내는 역할을 한다. 그리고 율법에 관한 것은 예수님께서 율법을 성취하러 왔지 전혀 폐하러 온 것이 아니다. 예수님께서 원하시는 것은 율법을 성취하는 것을 원하신다. 그래서 백성들에게도, 하나님 백성에게도 그 율법을 성취하라, 그 율법을 이루라, 그리고 가르치고 행하라 라고 말씀하시는 내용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다음 주제 한번 볼까요? 말씀을 읽고 빈칸에 알맞은 말을 넣으세요. 너희는 세상의 때다. 너희는 세상의 띠이다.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다. 너희는 세상의 빛이다. 맛을 잃으면 아무 쓸모가 없게 되어 버리는 사람들에게 짓밟히는 것은 무엇입니까? 바로 또 등불을 무엇 위에 두어야 모든 사람들에게 비치게 된다고 말씀합니까? 바로 맛을 잃으면 소용없게 되는 것은 바로 소금이고요. 그리고 등불은 등경 위에 두어야 한다. 등잔대 위에 두어야 한다. 그래야 모든 사람에게 비치게 된다 하는 겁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어떤 존재가 되어야 함을 말씀하고 있네요. 세상의 빛과 소금입니다. 예수님의 말씀과 같은 모습이 되려면 어떤 노력을 해야 할까요? 우리가 지난 시간에 배웠죠? 우리의 아이덴티티를 분명하게 하라고. 그리고 그 아이덴티티를 분명하게 드러낼 수 있어야 돼요. 기독교, 그리스도인이잖아요. 그리스도인이면 그리스도인답게 살아야죠. 그래야 세상 가운데 그렇게 짠 존재로서 살아갈 수 있다는 거죠. 빛이 된다는 것은 우리를 향해서 우리의 모습이 다른 사람들에게 귀감이 되는 그런 모습이 돼야 되는 거죠. 그것이 바로 빛과 소금의 역할을 잘 감당하는 삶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그처럼 우리의 삶도 이런 삶이 돼야 된다는 거죠. 빛과 소금의 역할을 잘 감당하는. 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말씀에서 우리는 예수님의 산상수훈의 이야기 중에서 빛과 소금 그리고 율법에 관한 그런 말씀을 함께 살펴보았습니다. 우리가 이 땅 가운데 살아가면서 빛과 소금의 역할을 잘 감당하려면 우리가 마찬가지로 빛이 되어야 하고 소금이 되어야 합니다. 어중간한 맛을 내는 소금, 물론 요즘에 그런 소금도 있어요. 덜 짠 소금, 그럼 지금 먹고 있지만, 막 덜 짠 소금, 덜 단 설탕, 그런 것들 건강을 위해서. 네. 그것들 나오지만 그것도 역시 마찬가지로 짠 소금이에요. 단 설탕이고. 그러니까 소금은 소금의 맛을 내야 효력이 있고 가치가 있는 거죠. 소금이 전혀 맛을 내지 못한다면 전혀 가치가 없는 것에 불과하다는 거예요. 그러면 그것은 버릴 수밖에 없다는 거죠. 버리는 거 왜 쓸모가 없어요. 그렇죠? 맛을 잃은 소금은.
마찬가지로 빛을 온전히 밝히 드러내는 일을 할 수 없는 빛은 무슨 소용이 있냐는 거죠. 그러니까 말 하나 둔다는 것은 쉽게 말해서 여러분 책상 밑에 등불을 놓으면 이 등불이 무슨 소용이냐는 거죠. 물론 책상 밑에 있는 물건을 찾는 건 쉽겠죠. 그런 것이 아니라 그거 외에 그 어떠한 효력도 없는 것이 그저 이 책상 밑에 있는 빛인 거죠. 우리가 이렇게 빛으로서 우리의 아이덴티티를 감춘다면 아무런 효력도 없고 아무런 쓸모가 없는 존재에 불과하다는 거예요. 우리의 아이덴티티를 드러내라라는 것은 우리를 세상 가운데 밝히 드러내서 우리의 정체성을 세상 가운데 드러내는 삶이 바로 우리의 삶의 모습이었는 거죠. 마찬가지로 우리가 이 땅 가운데 살아가면서 여러분 어디에 있든지 간에 소금과 빛의 존재로서 감추려고 하지 말고 부끄러워하지 말고 당당하게 예수 그리스도를 널리 알릴 수 있는 우리의 모습 되어야 되고요. 그리고 소금으로서 우리가 그리스도인으로 이 땅 가운데 살아가면서 마땅히 해야 할 바 또 마땅히 하지 말아야 할 바를 분명하게 정하고 분명하게 행할 수 있어야 돼요. 그런 것들을 피할 건 다 피하고 죄된 것들은 다 벗어버리고 그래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또 예수 그리스도께서 원하시고 간절히 소망하는 그러한 것들을 취하며 살아가는 거죠. 막 그리스도인이 세상 가운데 가면서 막 마음대로 살아가고 막 마음대로 죄짓고 그렇게 살아간다면 세상 사람들이 그 사람들을 보면서 교회 다니는 사람도 또 별 차이점이 없네. 이것이 바로 맛을 잃은 소금이에요. 아무 소용이 없죠. 버리고 사람들에게 밟힐 뿐이다라는 거죠. 그럼 우리가 이 땅 가운데 살아가면서 거룩한 빛으로서 또 소금으로서, 빛이라면 여러분 사람들에게 자신이 그리스도인이라는 것을 밝히 드러내고 또 예수 그리스도를 알리는 그런 삶을 살아야 돼요. 그래야 세상 사람들이 우리를 보면서 그리스도를 알 수 있고 하나님을 존재에 느낄 수 있고 그래서 그들 가운데 복음이 흘러 들어갈 수 있고 그렇게 되는 거죠. 그렇죠. 이처럼 우리의 삶 가운데도 그렇게 빛과 소금의 역할을 잘 감당함으로써 세상을 썩어지는 이 세상을 살리는 일, 또 이 어두워진 이 땅 가운데 한 줄기 빛으로서 소망을 드러내는 그런 삶에 우리가 앞장서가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님, 오늘 말씀에서 우리에게 빛과 소금의 역할을 잘 감당하는 우리의 모습을 함께 살펴보았습니다. 하나님, 이처럼 우리가 세상에 살아가면서 빛으로 또 소금으로서 그 역할을 잘 감당하며 살아갈 수 있는 우리의 모습 될 수 있도록 주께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일을 하는 데 있어서 우리의 소망 되시는 하나님을 우리가 온전히 바라보게 하시고 주님과 늘 함께 동행하며 살아갈 수 있는 우리의 모습 될 수 있도록 주께서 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빛이고 또 우리의 소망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가 온전히 바라보게 하시고 그 주님을 날마다 쫓아가며 살아갈 수 있는 우리의 삶의 모습 될 수 있도록 주께서 언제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감사드리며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 네, 여러분 감사합니다. 여러분 말씀 묵상 계속 진행합니다. 여러분 꼭 기억하시고 말씀 묵상을 통하여서 더욱더 하나님을 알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의 모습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여러분 수고했고요. 내일은 토요일이고 주일날 예배 시간에 다 함께 봤으면 좋겠고, 그리고 말씀 묵상으로는 월요일날 다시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수고했습니다.